안녕하십니까. 주영종과 함께하는 사람사는 이야기, 오늘 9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 시골에 살다 보면은 또 우리 어머니들이 흔히 중요한 것은 이제 광이라고 그러죠. 시골 말로는 이제 마래라고 그러는데, 마래에 여러 가지 그릇들이 있습니다. 거기다 이제 곡식을 넣어놓고 꺼내 쓰고 이렇게 하는데, 그 곡식 그릇 속에다가 중양을 넣어놓고 또 이렇게 표식을 해놓고 늘 뚜껑을 열어보고 이상이 있는가 없는가 살피고 그렇게 하는데, 한 어머니가 이제 거기다가 돈을 모으면 쌀 도가지 거기 깊숙이 넣어놓고 위에다가 이제 표식을 해놓고 날마다 변화가 있는가 없는가 살피고 그렇게 하는데, 어느 날은 이제 시골장에 한 30리 되는 시골장에 이제 갔다 오는데, 장에서 시장을 보는데 갑자기 집에 있는 그 도가지에 두고 간 돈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장을 봐가지고, 그때는 차가 별로 없으니까 30리 길을 땀을 뻘뻘 흘리고 이제 헐레벌떡 걸어서 이제 돌아와가지고, <clears throat> 자기가 돈을 두었던 그 도가지 뚜껑을 딱 열어보는 순간 <clears throat> 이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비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30리 길을 헐레벌떡 달려와가지고 날은 더웁지, 자기가 둔 그것은 사라지고 없지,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충격을 먹어가지고 절도해버렸는데, 그대로 그냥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어요. 자식들이 돌아와가지고 장례를 다 치르고 나서 왜 어머니가 이렇게 도가지 앞에서 이렇게 숨을 거뒀을까? 그래서 평소에 어머니가 이제 그렇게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 다른 그릇들을 살펴보니까 그 쌀도가지 안에서 어머니가 평소에 모아둔 돈이, 뭉텅이 돈이 그 도가지 안에서 나온 거예요. 그제서야 이 자식들이 이 어머니가 이 돈 때문에 와가지고 이렇게 돈이 있는 줄로 알고 도가지를 열어봤는데 다 엉뚱한 도가지를 열어봐가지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충격 먹어가지고 돌아가셨구나. 그렇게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.
또 이제 한 어머니는 그 옛날에 이제 밭을 메고 이렇게 하면 품삯을 2만 원, 3만 원 이제 그렇게 받을 때입니다. 근데 이제 품삯을 받으면 이제 10,000원짜리 이렇게 모아지면은 그것을 자기가 베고 자는 베개를 타가지고 그 속에다 넣고 다시 꼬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베개가 그 어머니에게는 은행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계속 돈을 집어넣는데 그것이 한두 해도 아니고 수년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베개를 빨지도 않고 아주 때국물이 그냥 번질번질 해가지고 옛날에 아이들 코 흘리면은 이 손목이 그냥 코를 닦아가지고 번질번질 하듯이 그렇게 베개가 그냥 기름때가 묻어가지고 번질번질 하는데, 한 번은 서울에 사는 며느리가 이제 시골에 왔습니다. 본래 그 어머니가 일만 열심히 하지 집안 정리를 잘 안 해놓고 사는 그 어르신이라 서울 사는 며느리가 와가지고 그냥 이제 하도 지저분하니까 마음 먹고 이제 집안 청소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꺼내가지고 더러운 거 다 정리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어머니가 베고 자는 베개가 너무 더럽고 때국물 깨가지고 그러니까 그것도까지 포함해 놓고는 마당 가운데 갖다 놓고 그냥 쓰레기 그냥 다 불태워버린 거예요. 근데 그 어머니가 저녁에 또 밭일하고 돌아와서 이제 다 씻고 자려고 하니까 베개가 없는 거예요. 그냥 며느리고, 야, 너 베개가 어디가 없다. 그러니까 예, 어머니, 오늘 제가 대청소를 하는데 어머니 베개가 너무 더럽고 그래서 그냥 같이 다 버리고 쓰레기에도 불질러 가지고 다 태워버렸습니다. 어디다 태웠냐, 이게 마당 가운데서 이제 태운 게 가보니까 쟤밖에 없거든요. 이 어머니가 얼마나 몇 년을 베개 은행에다가 돈을 집어넣고 그렇게 했는데 빵빵하게 찬 베개를 며느리가 태워버렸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 그래서 그 재를 그냥 한 주먹 그냥 입에다 털어놓고 물로 그냥 헹궈갖고 그냥 마셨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살다 보면 생각지 못한 그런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. 주영종과 함께하는 사람 사는 이야기, 오늘 그 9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